네, 안녕하십니까. 오늘까지 하시면 이제 어, IoT 공기청정기 만들기 어, 앱을 이용해서 그 공기청정기를 제어할 수 있는 시스템을 이제 최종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여기 보시면 우리가 어, 이, 이 부분이죠. 만약에 케이스 영일 때 이런 식으로 만들었었죠. 영의 신호를 받으면, 영이라는 문자 신호를 받으면 자, 계속 유지하는데 브레이크 그대로 turn off 하고, 우리가 turn off라는 함수를 만들었죠. 그 다음에 케이스 일일 때, 일을 받았을 때요. 데이터 값이. 자, 일일 때는 그냥 어, 자동 모드로 넘어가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일 때는 이 단계, 삼일 때는 삼 단계, 사일 때는 사 단계로 어, 하기로 했었는데, 지난 시간에 어, 앱을 하나 제가 했었는데요. 자, 여기에서 그 앱은 사실 지금 여기 구글 어, 플레이스토어에서는 그 앱이 없어요. 그래서 그 앱 말고 다른 것을 이용해서 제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플레이스토어 실행해 주시고요. 아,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Arduino Bluetooth Control이라고 한번 제어를 한번 해, 아, 검색을 한번 해 보시면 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검색해 보면 검색 결과가 같아요. Arduino Bluetooth 하면서 검색 결과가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두 번째 있는 걸 한번 해볼게요. 아이콘 모양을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다운 받아서 이렇게 Arduino Bluetooth Control이라고 검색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앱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바로 열 수도 있겠지만, 자, 바탕화면에 이렇게 깔립니다. 여기 보시면 얘가 이렇게 깔려요. 자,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참, 이 앱을 실행하시기 전에 어, 지금 이렇게 나올 겁니다. No device pair라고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뭐겠어요? 자, 이게 지금 블루투스로 제어를 해야, 아, 통신 연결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걸 아직 설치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지금 바탕 어, 설정 있죠? 먼저 블루투스 연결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결이라고 있어요. 연결. 자, 그리고 나서 블루투스 사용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검색을 하시면 여기에 에이치씨 공육이라고 검색이 될 거예요. 근데 동시에 여러 대가 있으면 이게 그 이게 이름이 같은 그러니까 여기 보이시는, 여기 보이시는 요 블루투스 모듈 이름이 에이치씨 공육이거든요. 이게 같은 여러 대가 연결되면 이게 쭉 뜨겠죠. 여기에 이게 쭉 뜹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떨어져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 비밀번호 입력하라는데 영영영영 또는 일이삼사 입력하라고 나오죠. 일이삼사 입력해 보겠습니다. 일이삼사 누르고 확인 버튼 눌러 주시면요, 등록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됐죠? 자, 연결이 된 거예요. 이게 연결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실행했던 여기 블루투스 블루 컨, 아두이노 블루 컨트롤이네요. 그죠? 자, 얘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서 잡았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렇게 선택이 되고 한번 터치해 주면 연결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먼저 버튼으로 데이터를 한번 보내볼게요. 자, 여러 가지 뭐 있습니다. 여기 보면 arrow key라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화살표 키를 이용한 건데 뭐 자동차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유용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터미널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직접 그 값을 입력해 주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왕 여기 들어왔으니까 이렇게 여기 한번 해볼게요. 어, 지금 연결이 돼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깜빡깜빡 하고 있지 않죠? 연결이 돼 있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불이 계속 켜져 있죠. 자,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이르, 이르 신호를 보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가, 현재가 그 자동 모드이기 때문에 일은 특별한 의미가 없을 수 있겠네요. 자, 이를 보내보겠습니다. 이. 자, 완료 버튼 눌러 주셔야 되네요. 아, 여기에 원래는 여기에 값이 딱 찍혀야 되는데 이 핸드폰 특 조금 잘 안 되네요. 삼을 입력하고 완료 버튼을 눌러주면 자, 여기에, 여기에 삼이 갔죠? 자, 삼이 갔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엘이디가 노란색으로 지금, 지금 여기 그 조명이 좀 있어 가지고 색깔이 잘 표현이 안 되는데 노란색이에요. 자, 이번에는 이를 눌, 어, 다시 자, 누르고 이를 입력하고 완료 버튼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엘이디가 초록색으로 바뀌면서 속도도 바뀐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색깔이 잘 안 나타나죠? 사를 한번 해볼게요. 사. 사 입력하고 완료 버튼 누르면 이게 사가 전송이 됐죠? 그럼 여기 빨간색으로 바뀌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터미널이라는 것은 직접 키값을, 키값을 직접 입력할 수 있는 모드가 터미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터미널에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버튼을 하나 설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 이 부, 이 부분입니다. Button and Slider 클릭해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A 버튼, B 버튼, 이 버튼 이름이에요. 사실은 A, B, C, D, E, F고요. 여기에서 가는 값입니다. 일, 이. 자, A 버튼을 누르면 값이 일이 전송이 돼요. 자, 그러면 눌러볼게요. 이렇게 눌러주면, 자, 여기 엘이디 한번 봐보세요. 자, 자동 모드로 바뀌면서 지금 음, 여기 시리얼 창을 보면 아마 미세먼지 농도가 나오겠죠. 그렇게 바뀐 거고, 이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를 누르면 여기가 초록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속도도 바뀌고요. 이런 식으로 가고요. 삼을 누르면 자, 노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사를 누르면 빨간색으로 바뀌겠죠. 속도는 지금 화면상으로는 그렇지만 최고 속도로 지금 돌아가는 거예요. 자, 오하고 육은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남죠? 이게 남아요, 버튼이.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사를 그대로 우리가, 우리가 일, 이, 삼, 사 단계 있잖아요. 그걸 그대로 사용하고 오 버튼을 누르면 자동 모드로 바꾸고 육 버튼을 누르면 멈추도록 만들어 볼게요. 그러려면 여기 보시는 여기 위에 설정 버튼 있죠. 설정을 눌러 주시고, 자, 여기에서 나머지는 쭉 여기 위에부터 모든 세팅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그 버튼에 대한 세팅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세팅까지 다 있어요. 여기 보면 Button and Slider라고 여기 있죠. Button and Slider. 이 중에서 Command Button Configuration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위에서부터 A 버튼이면 A 버튼이면 자, 일이 아마 전송이 돼, 값이 설정이 돼 있죠. 이거 그대로 두시고요. A, B, C, D를 일, 이, 삼, 사를 전송하고 어, 이 버튼을 누르면 사가 가는데 아, 여긴 사로 돼 있네요. 자, 다른 거 하나만 확인해 볼게요. 취소 버튼 누르고 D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D가 사인데 E도 사로 돼 있네요. 이건 좀 바꿔 보겠습니다. 어, 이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동. 자동. 그래서 여기 값을 지우고 자동이니까 우리 문자를 한번 보내볼까요? 문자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대문자 A를 보내볼게요. A. 자, A를 보내면 자동, 오토에서 A로 하겠습니다. 이거 하기 나름이에요. 자, F는, F는 얘로 사도, 사로 설정되어 있네요. 영을 넣어볼게요. 영.
자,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버튼이 설정이 됐고요. 버튼이 설정됐으면 그 다음에는 우리 프로그램을 좀 수정해야겠네요. 자, 위에서 보시면 영이면 turn off 설정 그대로 하고요. 일이면 여기 이 단계가 일이면, 자, 홈 버튼에서 일이면 레벨 원을 그대로 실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이면 레벨 원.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하나만 넣어줄게요. 자, 여기에서 케이스문에서 케이스문에서 뭐죠? 자, 우리가 이 버튼을 누르면 A라는 문자가 간다 그랬죠? 그래서 A라는 문자가 오면 A라는 문자가 오면 여기는 아무것도 안 해야 되죠. 아무것도 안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 버려야 되니까 아까처럼 바로 브레이크를 넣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만 넣어 주시면 바로 이 그 모드를 빠져나가서 자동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 이, 삼, 사 있고요. A 버튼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려면 이제 업로드를 하시려면 어디 보겠습니다. 연결이 돼 있죠? 자, 컴파일 일단 해 놓고 그 사이에 여기에서 블루투스 모듈을 빼주겠습니다. 빼주시고, 자, 컴파일 완료됐으니까 바로 업로드 하겠습니다. 업로드. 시리얼 모니터도 좀 띄워볼까요? 자, 시작했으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음, 버튼 일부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아, 거꾸로 한번 해볼까요? 사부터 눌러볼게요. 사를 누르면 아, 블루투스가 <laughs> 빠졌네요. 연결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버튼 모드 빠져나가시고 여기 보시면 여기 새로 고침 있거든요. 여기에서 그냥 하셔도 됩니다. 새로 고침에서 여기 터치만 한번 해주시면 Connecting 에이치씨 공육 연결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버튼 한번 눌러보고요. 자, 우리가 지금 사 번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사 번. 어우, 바로 빨간색 돼버렸네요. 이 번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초록색으로 바뀌죠? 이 부분이. 자, 우리가 지금 일 번을 넣었거든요. 일 번. 그러면 파란색으로 지금 잘 나타나진 않지만, 아, 파란색 됐죠? 여기 파란색입니다. 파란색 유지하죠. 그대로 유지하죠. 파란색. 자, 자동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동. A 버튼 여기, A 버튼 여기 있죠? 요거 A 값을 보내는 이 버튼이죠. 자, 이거 눌러보면 자, 이렇게 가면서 자, 여기 보시면 방금 미세먼지 농도가 일 점 이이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파란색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 버튼을 통해서 이, 이게 이제 나중에 그 공기청정기를 제작하시면 됩니다. 시스템은 다 만들어졌으니까. 자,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자, 여기에서 또 괜찮은 거 하나가 voice control이라는 게 있습니다. Voice control. 자, voice control을 눌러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이 가운데 있는 이 버튼을 누르고 말을 하면 이 데이터를 전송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값을 설정하는 방법은 위에 보면 여기 위에 세팅이 있죠? 밑에까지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Vocal Command Configuration이라고 있죠? 이 터치 눌러 주시고요. 여기 부분 터치 눌러 주시고, 자, 여기에다가 하나씩 입력하면 됩니다. 첫 번째 단계, 여기 첫 번째, 첫 번째는 뭐 해볼까요? 일, 일, 이, 삼, 사 단계하고 자동하고, 어, 멈춤 이거 해볼게요. 자, 일 번에는, 일 번에는 vocal command 있죠? Vocal command를 터치해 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자, 한글로 쓰겠습니다. 일 단계라고 한번 해볼게요. 일 단계. 어, 키보드 잠깐만요. 여기 직접 컴퓨터에서 입력을 했네요. 자, 여기서 일 단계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일 단계. 이렇게 하고 확인 눌러주시면 일 단계라는 그, 그 말을 하면 data send 보내는 값은 뭘 보내야겠어요? 일을 보내야죠. 일. 일을 보내야지 일 단계가, 일 단계가 저기 진행이 되죠. 이렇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이는 이 단계라고 하겠습니다. 이 단계. 이 단계. 확인 누른 다음에 data to send는 이를 입력하면 되겠죠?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삼은 여기를 삼 단계라고 해볼까요? 자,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걸 뭐 하시면 됩니다. 뭐 세게, 뭐 더 세게, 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약하게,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자, 삼을 보내면 되겠죠. 삼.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사 단계로 하겠습니다. 사 단계. 이거 가장 강력한 단계죠. 사 단계. 그리고 데이터 값은 사를 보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오는, 오는 A를 보내야 되겠죠. 이거는 자동으로 하겠습니다. 자동.
자동 해서 확인 눌러주시고 데이터는 대문자 A를 보내면 됐었죠. A, 대문자 A. 자, 만약에 대문자든 소문자든 뭐 두 개 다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걸 두 개를 만드셔야 되는 뭐 여러 가지 방, 뭐 방법이 있겠죠. 자, A까지 했고 육 번에는 멈추게 할 거죠. 육 번은 정지로 하겠습니다. 정지, 뭐 멈춤, 여러 가지 바-, 말이 있겠죠. 하고 싶은 말로 하시면 됩니다. 데이터 값은 영이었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한번 잘 되는지 해볼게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터치하시고요. 여기 얘를 터치하고 한번 해볼게요. 사 단계. 자, 보이시죠? 여기 빨간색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회전 속도 달라, 달라지죠. 자, 이번에는 이 단계 보겠습니다. 이 단계. 자, 보이시죠? 자, 초록색. 자, 이번에 일 단계. 일 단계 되죠? 파란색으로. 자동 해보겠습니다. 자동. 자, 자동으로 하면 여기 이제 값, 그 값이 측정됐죠. 그러면, 어, 영 점 일삼이면 좋음이니까 파란색 나오는 거 맞고요. 멈춤, 아, 정지였죠. 정지. 자, 이렇게 음성으로, 음성으로 이 공기청정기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게 한번 해봤어요. 다시 자동으로 하면서 끝내도록 해야겠네요. 자동. 자, 음성인식, 음성인식이 매우 잘 되죠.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이제 뭐, 어, 쓰리디 프린터라든지 뭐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이거를 이제 필터, 필터에다가 팬을 설치를 하고 이런 그 센서들을 적당히 부착시켜서 공기청정기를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쓰리디 모델링을 통해서 이 그 공기청정기 외부적인 것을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어, 시간이 주어진다면 추후에 여기 앱 있죠. 지금 앱이 있는데 조금 아쉬운 점이 뭐냐면, 자, 명령은 고-, 이렇게, 어, 명령어라든지 버튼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만들 수 있는데, 지금 측정되고 있는 값을 우리가 스마트폰에서도 받아볼 수 있으면 훨씬 좋겠죠. 그래서 나중에 시간을 좀, 음, 마련해 가지고 이거를 직접 음, 할 수 있는, 이 값을 받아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동안 여기까지 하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